일만 팔천 신들의 고향 제주. 무속만큼 제주 사람들의 생로병사, 희로애락을 함께한 민간신앙이 있을까? 무속은 제주 사람들의 삶의 중심에 뿌리내리고 있는 신앙. 그런 까닭에 무속신앙을 그림으로 표현해낸 무신도는 그 의미가 크다. 조선시대 무속신앙 탄압으로 현재 제주에 남아있는 무신도는 내왓당 무신도뿐이다. 제주만의 독특한 형태와 회화 양식을 보여주는 제주의 무신도. 각박한 삶을 위안받고자 했던 제주 사람들의 신앙과 미의식을 엿볼 수 있는 문화유산이다. 제주 사람들의 믿음과 미의식이 투영된 무신도. 무신도는 무속에서 섬기는 신을 그린 그림으로 일반적인 초상화와는 달리 단골 신앙민의 신앙심을 높이기 위한 종교적 신성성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무화, 무속화, 족자라고도 불리우는 무신도. 종이나 비단에 그려지는 특성상 지붕이 있는 신당에 모셔지는 것이 일반적이다. 제주의 무신도는 양식면에서도 색다르다. 한반도의 무신도들이 불교적 색채가 강한 반면 제주의 무신도는 무속의 독특한 신앙체계를 보여준다.
육지의 무신도는 주로 이제 불교적인 영향이 많이 있어서 그런 산신도 또는 도교적 영향이죠. 네. 그리고 그 중국의 그 관우, 관운장, 그래서 즉 삼국지 인물들을 신격화시키는 경우가 많은데 제주의 무신도는 특정한 인물을 내세우는 게 아니라 일반 민중들이 상상했던 관료 형태를 띠고 있다는 점에서 특이합니다.
제주시 용담동 한천가에 자리했던 내왓당. 제주시 광양당, 대정의 광정당, 정의의 성황당과 더불어 제주도 사 대당의 하나로 나라에서 굿을 할 수 있도록 허용했던 국당이었다. 제주 유래 무신도가 바로 이 신당의 무신도로 현재 제주대학교 박물관에 소장돼 있다. 현재 전해져 오는 무신도는 십신의, 하지만 내왓당 본풀이 속에 등장한 신은 십이 신의로 두 개의 신의는 소실되었다. 세조실록 십이 년 칠월 이십칠일조 내왓당을 천회당이라 칭하며 내왓당의 화상을 이미 소각하였다는 대목이 나온다.
가로 삼십이 센티미터, 세로 육십이 센티미터, 십이의 신의 모습이 형상화된 내왓당 무신도. 우리나라의 무신도들과는 화법 자체가 전혀 달라 학술적, 예술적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 그렇다면 현재 전해져 오고 있는 무신도는 언제 제작되었을까?
문헌 기록으로는 세조조의 십오 세기에 나타나는데 그때 작품들이 사실 소실됐을 가능성이 있어서 이영상 목사가 쓴 어, 남한방물이나 아니면은 탐라순력도에는 신당 파괴를 해가지고 많은 무당들을 귀농시켰던 그 역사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그 사실로 미루어 볼 때 내왓당 무신도는 당시 이영상 목사가 소실됐거나 아니면 어느 무당이 또는 숨겨서 나왔을 경우에는 하나의 십오 세기 작품이 되기도 하지만 소실됐을 경우에는 이영상 이후에 그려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육지에 비해 무신도가 희귀한 제주, 탐라순력도를 보면 희귀한 까닭을 알 수 있다. 이영상 목사가 신당 백이십구 곳과 사찰 다섯 곳을 불태우고 신방 이백팔십오 명을 귀농시켰기 때문이다. 이 과정에서 불상과 탱화, 무화 등이 소실되었을 것으로 추정된다. 조선 후기 무속에 가해진 강력한 탄압은 당지평의 신당을 지을 수 없게 만든다. 신방들은 비밀리에 집이나 산과 숲 등의 신당을 만들 수밖에 없었고 보관에 어려움이 많은 무신도는 자연히 제작할 수 없게 되었다. 그뿐만이 아니다. 제작비용이 많이 들어 경제적 여건상 제작이 어려운 까닭에 무신도가 희귀할 수밖에 없었다.
원시적인 당 형태들이 냇가, 산속, 그다음에 바닷가라는 이런 특징 때문에 무신도를 그려서 했을 그 어떤 어려움 조건이 많았습니다. 가장 큰 어려움은 사회 경제적인 어려움이겠죠. 어, 제주도는 그 가뭄이 심하고 그 탐관 노래들이 착취가 많아서 이 경제적인 능력이 굉장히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무당 탄압을 심하게 했던 조선시대 사례를 볼 때 신당 파괴를 하면서 무당들이 숲에 작게 이제 돌담 형태를 만들어서 자기네 본향당을 만들거나 하는 이런 형태 때문에 무신도를 사실상 그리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변방 중의 변방으로 억눌린 삶을 이어왔던 제주 사람들. 척박한 현실이 암담한 만큼 현실을 도피하고자 하는 갈망 또한 컸다. 그런 까닭에 내왓땅 무신도의 면면을 보면 당시 제주도민의 염원을 살펴볼 수 있다. 천자와 태자의 모습 등이 형상화됐거나 옷의 색채와 장식에서도 양반 관료를 지향하는 염원이 드러나 있다.
제주 무신도에 그려진 의상이나 관식을 볼 때는 조선시대 양반 관료의 모습들입니다. 제주의 민중들은 한발이나 가뭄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서민으로 사는 서러움을 많이 느꼈고 노역에 시달리다 보니까 선비가 되고자 하는 욕망, 그리고 관리가 되고자 하는 욕망이 어느 지역보다 컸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그림에는 민중의 염원이 바로 관리들의 얼굴, 관리들의 복장을 한 모습으로 나타난 것이죠. 사실 황색 같은 경우에는 금색이라고 해서 금지된 색이죠. 민중들이 입을 수가 없습니다. 양반도 입을 수가 없습니다. 왕만 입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이 신에게는 과감하게 나타나는 거죠. 사실 그 제주 민중이 가질 수 없는 욕망을 내적으로 표현하면서 그 신화에는 신들의 옷을 그렇게 민중들이 입혀놨습니다.
내왓땅 무신도는 제주 무속의 특징을 잘 보여준다. 의상의 색채는 진녹색과 적색, 오방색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 민중의 미의식을 반영하는 색채라 할 수 있다. 제주는 옷감이 귀한 것. 더구나 색깔이 화려한 옷감은 귀해서 신의 옷을 만드는 신성한 옷감으로 사용되었다. 색채뿐만이 아니다. 무신도에 등장한 상징물의 의미 또한 각별하다. 새는 신의 매개자를 뜻한다. 또한 부채는 바람을 신격화한 것으로 부채를 들고 흔들면 금방이라도 풍운조화를 일으킬 듯한 모습이다. 선의 모양은 신의 권위를 나타내고 뱀은 부의 상징으로 투영되기도 한다. 뱀의 등장도 육지의 무신도와 다른 점이다. 과감하고 세련된 선의 묘사, 민화의 최고의 경지를 보여줄 뿐만 아니라 제주 사람들의 상상력이 만들어낸 최고의 걸작이라 할 수 있다.
제주의 무신도는 바로 이 뱀의 신앙이 깊숙이 들어있다는 것이고, 색채도 다른 지역에서 볼 수 없는 오방색의 강한 대비를 통해 가지고 화려함의 극치를 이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형태 면에서 볼 때 육지 무신도는 불교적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만은 제주의 무신도는 독창적인 선묘와 어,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그 제주의 내왓당 무신도는 고구려의 고분벽화의 화려한 색채를 이어받음으로 인해서 민족 채색화의 전통을 이어가는 일종의 채색화의 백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엄한 자세로 앉아있는 무신도가 아니라 여러 가지 표정과 행동의 모습으로 화려하게 앉아있는 제주의 무신도. 다른 지역의 무신도와는 달리 제주의 무신도는 불교의 색채를 띠지 않은 무속 그 자체며 일만 팔천 신들의 고향을 말해주는 실체가 아닐 수 없다. 제주의 무속과 제주 사람들의 염원, 그리고 미학이 결집되어 있는 제주 내왓당 무신도. 제주 사람들의 상상력이 만들어낸 최고의 예술작품이 아닐 수 없다.